여러분, 우리는 주일을 마치 안식일처럼 여기고 있는데요. 주일과 안식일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실 때도 안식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창조 사역을 하시고 7일째 쉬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2절 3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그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 하던 모든 일을 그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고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하였음이니라. 이때 안식하다라는 말은 샤바트라는 뜻인데 샤바트의 본래 뜻은 멈추다라는 뜻입니다. 1차적으로 멈추다. 그 멈춘 결과로서 쉬다, 안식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우리가 제대로 해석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쉬기 위해서 멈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이 땅에 예정하신 모든 일을 다 마치셨기 때문에 멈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안식하다라는 말을 제대로 이해해야 됩니다. 샤바트라는 것은 멈추다, 스탑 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쉬었다라는 뜻이 아니라 창조하실 것을 다 창조하셨기 때문에, 온전히 다 끝내셨기 때문에 멈췄다라는 뜻입니다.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우리가 이해를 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구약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을 보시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절대적이었어요. 왜냐하면 안식일에 일하면 다 죽어야 돼요. 다른 거는 몰라도 누구라도 안식일은 지켜야 되는데 왜 지키느냐? 하나님께서도 6일째 일하시고 7일째 쉬었기 때문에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구약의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절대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유도 안식일 날 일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을 멈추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제4계명으로도 주어졌습니다.
생명을 담보로 한 강제적인 법을 세우지 않으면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 수밖에 없는 인간이기 때문에 이런 법이 있어도 우상숭배를 했잖아요. 안식일 어기면 죽음이다. 누구도 예외가 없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일을 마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도 모든 일을 멈추고 자신들을 창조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알고 자신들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라라는 뜻으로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을 안 지키면 먹고 사느라 바빠서 하나님을 누구신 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거룩히 여기지도 않고 스스로 자존자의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아야 될 사실은 안식일을 준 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준 것입니다. 구약에서 안식일을 지키라 한 것은 유대인들에게만 주어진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 생명은 없지만 선택받은 민족이 이스라엘이에요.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모든 인간의 구원을 이루시고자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맏형으로 선택받은 민족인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한 것은 세상의 일을 멈춰라. 하나님의 영이 없으니 거짓자로 마귀의 종노릇하며 이 실체에 묶인 삶을 계속적으로 살아가는 것을 멈춰라. 그리고 7일째 안식하도록 한 것은 모든 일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너희들이 아니다 라는 것을 알아라. 그리고 다른 민족들과 달리 성별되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고 나 여호와만을 섬기라 라는 뜻으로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안식일은 이스라엘 민족과 하나님의 징표인 것입니다. 너는 내가 선택한 민족이다. 너는 다른 민족들, 지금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타락한 천상의 존재를 섬기는 다른 민족과 구별된 존재다. 따라서 타락한 후에 본래 하나님께서는 7일째 안식하시며 자녀인 우리도 안식 가운데서 주의 뜻을 이루도록 하는 삶을 살도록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를 받고 아담이 저주를 받고 땀을 흘리고 노력해야 먹고 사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원래 타락 전에는 하나님의 영 안에 있었기 때문에 삶 자체가 안식이고 일을 하는 것은 취미로 재미로 하는 것인데 타락함으로 하나님의 영이 떠났기 때문에 그들은 마귀의 통치를 받을 수밖에 없고 그들이 애써서 노력해야만이 겨우 먹을 것을 얻는 존재가 된 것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니다. 너희는 선택받은 존재다. 내가 너희를 먹여 살린다. 그러니까 너는 다른 민족들과 성별되어라. 내가 모든 것을 완전히 이루고 멈췄던 것처럼 너희도 내 백성이니까 멈춰라. 나머지는 내가 책임진다. 너희들은 선택된 민족이다. 이걸 알려주는 것이 안식이란 말입니다. 이것이 안식일을 지키라는 이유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